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모두 헤세드 선생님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남은 한 주도 강건하게 잘 승리하시고 또 주일날 뵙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자, 이번 주일에도 저희가 어김없이 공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하나바이블, 네, 공과 교재 다 펴고 계시죠? 네, 하나바이블 공과로 우리 함께 보충 교육으로 함께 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할 공과 과는요, 저희가 12과를 뛰어넘도록 하겠습니다. 12과를 뛰어넘어서, 왜냐하면 12과가 요셉인데요. 지난주에 이미 저희가 요셉을 다루었죠. 그래서 11과의 내용 함께 하신 하나님, 12과에 인도하신 하나님은 하나로 묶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을 또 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또 부지런히 나가야 됩니다. 네, 1년 중에 한 권은 그래도 교재를 떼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네, 저희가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련 없이 12과를 저희가 뛰어넘어서 바로 4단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원 넘어가서 이번 주에 다룰 공과는 13과입니다. 자, 13과 교재로 36페이지고요. 자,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3장 9절부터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공과를 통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3과 우리 공과의 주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모세를 부르심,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과의 주제는요, 뭐죠? 부르심. 네, 영어로 콜링입니다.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나아갔던 한 사람, 바로 모세로 우리가 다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주 요셉과 같이 우리가 같이 이렇게 말씀을 보았지만, 그 아담의 언약, 생육하고 번성한 땅에 충만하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가지고 어떻게 노아를 거쳐서, 그리고 믿음의 명문 가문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의 이 언약이 흘러가고 있는가. 네, 고난의 연속이지만 또 힘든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가정을 통하여서 아름답게 이루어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실한 주님의 그 언약의 약속을 붙잡고, 네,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언약의 말씀이 오늘 누구의 삶까지, 네, 모세에게까지 이르게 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요셉의 말씀까지 우리가 보았는데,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제 머릿속에 궁금증이 이제 있지 않겠습니까? 애굽으로 이제 무대가 이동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셉과 가족들이, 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무대에서 기근이 일어나죠. 그래서 애굽으로 그 무대가 이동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애굽으로 이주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 어떻게 되었을까? 어떻게 되었을까? 네, 너무나도 안타깝게 애굽에 인도되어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잘 살면 좋겠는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면 여러분 왕노릇하면서 이 애굽을 그냥 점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점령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제 창세기에서 출애굽기로 넘어가게 되는데, 출애굽기 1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 뭐가 돼요? 종이 된다. 종.
그 종살이를 몇 년 동안 한다? 430년의 종살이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코로나를 지나는 가운데에서도 이제 지금 몇 년째입니까? 코로나 2년째이죠. 작년부터 시작되어서 올해가 이제 2년째인데 우리가 지금 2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와, 언제 끝나나? 이 코로나가 과연 언제 종식이 되어지나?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그마한 실말의 그 희망을 with 코로나에 우리가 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종살이가 몇 년이요? 2년도 아닙니다, 여러분. 430년. 야, 이건 말이 쉽지요. 430년 동안 여러분 한번 정말로 종살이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그 약속의 언약이 이어진다라고 하고 있는데 과연 지금 430년 동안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언제 끝나나 낙심하며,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종살이로 430년을 보낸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출애굽기 1장 말씀에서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종살이를 하는 430년 동안에도 절대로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430년을 관통함으로 반드시 임한다, 반드시 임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장 말씀에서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그들이 애굽 땅에서 종살이로 430년을 했지만 그들의 숫자가 어떻게 됐다? 번성하였다. 번성케 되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네, 아담에게서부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브람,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모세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그 애굽의 사람들이 위협을 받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많아지니까 애굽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2살 아래의 남자아이들, 사내 아이들을 전부 다 죽여라. 네, 애굽의 바로왕이 그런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까? 이거는 바로 예수님과 비슷한 모습이죠. 예수님도 그때의 헤롯 왕이 그런 명령을 내렸던 상황과 비슷한 일맥상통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예수님의 원형이다, 예수님의 그림자이다, 이렇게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모세가, 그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 아닙니까? 그 유명한 요게벳의 노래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담아서 살리기 위해서 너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손에 너를 맡긴다 라고 하면서 그 강물에 갈대 상자를 띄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갈대 상자를 누가 건져요? 바로왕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를 보면서 이 모세를 물에서 건졌다. 그래서 모세, 숫자를 못 세기 때문에 모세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물에서 건졌다라고 해서 모세라고 하는, 그래서 애굽의 왕자로 그렇게 길러지는 모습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퀴즈입니다. 자, 모세가 몇 년 동안 살았을까요? 모세가 몇 년 동안? 제가 이제 공과데이 때 이제 퀴즈를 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퀴즈의 정답은 자, 누구에게 들어라? 우리 선생님들에게 들어라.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 정답을 알고 있다. 그래서 문자로 자, 정답을 선생님한테 듣고 문자로 목사님한테 보내주는 사람에게 목사님이 기프티콘을 쏴주겠다. 네, 아주 아주 좋은 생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정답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모세가, 자, 퀴즈는 이겁니다. 모세가 몇 년까지 살았다고요? 120년. 120년 동안 살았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120년의 삶이요, 정확하게 세 덩어리로 떨어집니다. 40, 40, 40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우리 이과생들이 많은 우리 헤세드 고등부로서는 40, 40, 40 딱딱 떨어지면 마음이 아주 시원하죠. 마음이 막 개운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40, 40, 40으로 떨어지는데 초반에 가장 처음에 40은 무엇이죠? 바로 애굽의 왕자로 있는 기간이 바로 40년이에요. 중간에 40년은 무엇이죠? 광야 40년 맞죠? 그 다음에 마지막 40년은 뭐예요? 바로 민족의 지도자로 쓰임받는 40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흐름을 딱 관통해서 볼 때 모세의 딱 전 인생의 파노라마예요. 파노라마. 자, 가장 처음에 애굽의 왕자로서 40년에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민족의 지도자의 40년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그 부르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르심에 응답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자로 내려놓고 마지막 40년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근데 여기서 한번 중간에 딱 보세요. 중간에 뭐가 있어요? 광야가 있어요. 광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아멘하며 순종하며 나아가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광야 40년이 있거든요. 애굽의 왕자의 자리를 내려놓고 박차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반응하며 나아갈 때 내 눈앞에는요, 뭐가 있어요? 뭐가 펼쳐져 있어요? 광야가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길, 고난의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 참으로 불편한 부르심, 부담스러운 부르심, 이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죠. 떨기나무 가운데 부르십니다. 불이 타지 않는 그 현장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반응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까? 자, 오늘 공과책 그런 점에서 우리 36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오늘 말씀을 듣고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해 봅시다. 자, 그림 자, 옆에다가 자, 이렇게 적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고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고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 또 적습니다. 그 아래다가 불편한 부르심. 하지만 이 부르심이 불편하다는 거죠. 예, 광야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불편한 부르심은 분명한 사실은 또 하나 적습니다. 아래다가 복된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복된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자, 오늘 바로 아래 숲을 만나다로 내려갑니다. 자, 보시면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왜 우리 안에 주어지는 그 불편한 부르심이 복된 부르심이 될 수 있습니까? 바로 계획 동그라미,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그 부르심 안에 분명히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두 가지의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그냥 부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정말 시시하게 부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부르지 않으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이 두 가지 계획이 무엇인가 같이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여서 자유롭게 하실 계획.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여 주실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계획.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구원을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계획. 이 두 가지의 계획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모세를 그 목적대로 부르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아래에 나무를 보다 보면 QR코드가 있죠. QR코드를 찍어보시면, 자, 프라모델이 나옵니다. 프라모델이 아무리 너무나도 조각들이 복잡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정확한 설계도대로, 정확한 안내도대로 프라모델의 그 모든 복잡한 조각들을 모아서 조립을 할 수 있다면 분명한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다. 우리의 인생도 정말 얼마나 복잡한 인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의 분명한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우리 인생도 만들어진다면 정말 멋진 완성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의 구원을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지 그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원의 서정이라고 합니다. 구원의 서정. 그 아래에다 한번 적어주세요. 구원의 서정. 우리를 하나님이 어떠한 단계로, 과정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가. 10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예정, 소명, 중생, 믿음, 칭의, 회개, 양자됨, 성화, 견인, 영화입니다. 다시 한번 더요. 예정, 소명, 중생, 믿음, 칭의, 회개, 양자됨, 성화, 견인, 영화. 자, 마지막 영화가 이제 영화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마지막 천국의 영광스러운 주님을 맞이하게 될 때까지, 영광스러운 이제 우리의 존재가 될 때까지 구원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구원의 과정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맨 처음이 뭐라고 했어요? 예정입니다. 예정.
예정 다음에 바로 나타난 게 뭐예요? 부르심, 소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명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예정이 담겨 있다. 하나님의 예정이 전제되어 있는 것이 바로 부르심, 소명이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 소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견지하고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37페이지. 그래서 이것이 중요합니다. 열매를 맺다. 자, 1번 문제가 정말 가장 중요한데요. 자, 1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모세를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하나를 말씀하시죠. 너의 신발을 벗어라. 너의 실을 벗어라. 그것은 거룩한 땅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분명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신발을 벗어라. 그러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애굽의 왕자로 있는 그 자리를 벗어나서 아, 내 눈앞에는 정말 광야가 있는데 내가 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응답할 수 있을까? 저 어려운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우리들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편협함, 우리의 모든 그런 걱정과 염려들까지도 다 내려놓아라. 그리고 결단을 해야지만 우리가 부르심을 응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바로 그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물어봅니까? Who are you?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제가 애굽에 갔을 때에 그 하나님의 너를 보낸 이의 이름이 뭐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그들에게 그 이름을 뭐라고 소개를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모세가 이렇게 물어보자 I am who I am. I am who I am. 네, 직역을 하면요, 나는 나다. 나는 나야. 예, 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뭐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이겁니까? 그게 아니죠. 나야 나, 나는 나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번역된 성경을 보면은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러니까 어떤 것으로부터 내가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모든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있습니까? 어떤 것으로부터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다 어디서부턴가 만들어졌고 어디서부턴가 파생되어진 그런 존재들만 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유일한 하나님, 그분만이 자존하시고 그분만이 스스로 계신 분이다. 근데 오늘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에 왜 이 이름을 알려주고 계시는 걸까요? 그 말은 뭐냐면 너를 지금 부르고 계신 분이 누구인지를 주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실 때에 내가 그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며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를 불러주신 그분이 누구신가? 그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부름받은 내가 누구인가? 우리는 항상 관심이 그거예요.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구신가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부름받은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나는 자격이 없는데요. 나는 연약한데요. 나는 여전히 두려움이 많은데요. 나는 그런 존재인데요. 끊임없이 우리는 그 부르심 앞에서 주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나를 지금 부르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름을 받고 있는 끊임없이 나를 계속해서 주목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르심 가운데 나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모세도 계속해서 우리가 출애굽기 3장 말씀에 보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부르고 계시는데 아, 저는 갈 수 없습니다. 제가 갈 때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의 입은요, 우둔한 자입니다. 나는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뭐예요? 자기를 집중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는 뭐예요? 떨기나무, 네, 타지 않은 그 불이 붙어있는 그 떨기나무를 보여주시면서 I am who I am. 자기를 지금 너를 부르고 계신 분이 누구인지를 주목해라. 그 하나님이 바로 너와 함께 할 거다. 너를 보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예. 우리 교육자, 교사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사역자로 또는 교사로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그 사실을 우리가 인지할 때에 그런 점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연약함이 불순종의 핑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이 날마다 불순종의 핑계로 삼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스텝 2번으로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셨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계획을 맡기신다면 어떨 것 같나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제 정말 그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오케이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정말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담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렇지만 나를 부르신 분이 누구인지 그분을 바라볼 때 나는 기쁨과 감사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그런 적용으로 함께 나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스텝 3과 자, 적용입니다. 스텝 3으로 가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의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현재 내 모습과 역할에서 어떻게 부르심에 반응할지를 나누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크게 자녀로서, 친구로서, 세상 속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현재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 현재 나의 모습을 한번 비춰봅시다. 불순종, 자녀로서는 불순종이에요. 친구로서는 짜증이 많아요. 또 불평이 많아요. 세상 속에서는 또 게으름이 있어요. 끊임없이 나 중심적이에요. 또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르심 가운데 맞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불순종에서 순종의 모습, 존경의 모습.
짜증 불평의 모습에서 돕고 섬기는 모습으로, 또 나중심, 게으름, 부정적인 언어의 사용의 모습에서 정말 내가 부지런함과 선한 말, 또 선한 영향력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더 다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빠져있는 영역이 있죠. 네, 교회의 영역입니다. 교회의 영역. 자, 그 교회의 영역은 우리가 길을 걷다 부분에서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특별히 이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교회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부르심 가운데 반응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실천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기막힌 타이밍 아닙니까? 우리가 이제 리더반을 이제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가 우리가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번 더, 네, 우리 아이들이 또 리더반을 통해서 리더반에 우리가 부르심 가운데 다시 한번 순종할 수 있도록 초청해 주시고, 꼭 리더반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부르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반응함으로 교회를 섬길 수 있을 것인지 스스로가 이제는 좀 한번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 보기를 바란다. 그래서 찬양팀이 됐든지 또 다 뭐 불가능하다고 할지라도 교회에 오는 날이라도 우리가 심지어 땅에 떨어져 있는 휴지라도 우리가 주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의 모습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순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부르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아름답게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분명한 결단, 네, 그 가운데서는 광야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주인공 쓰임받기 위해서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며 나아갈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 적용과 함께, 네, 이렇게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수요일날 참석했던 우리 선생님들과 나눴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민이 있어요. 고민이. 한 가지만 더 고민을, 네, 저희가 좀 나누자면 어디까지 순종해야 됩니까? 네, 이런 고민들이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과연 우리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가 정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맞고 그 정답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어디까지, 네, 어디까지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까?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제 어머니도 지금 권사님으로 또 섬기고 있죠. 교회를 섬기고 있는 입장에서, 또 성도님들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런 고민들이 있을 텐데, 그리고 부교역자로 섬기는 저의 위치에서도 또 그런 고민들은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가 순종하고 어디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내가 알고 나아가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네, 우리 안에는 또 고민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선생님께서 많은 또 좋은 이야기들 해주셨지만 결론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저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목회자로서의 부르심도 분명히 그 일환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비추어서 생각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크게 외적인 부르심과 내적인 부르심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외적인 부르심은 어떤 거예요? 외적으로 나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떠미시는 거죠. 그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뭐예요? 내적인 부르심, 내적인 부르심. 이 두 가지가 맞아떨어질 때 우리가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 확실한 그런 부르심 가운데서는 우리가 분명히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하게 외적인 부르심만으로 우리를 그렇게 순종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강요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모세도 설득해 주셨습니다. 요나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거절했지만 분명히 하나님은요, 요나를 설득하셔서 사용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요, 우리의 내적인 감동과 하나님의 나를 설득해 주시는 그 과정을 하나님은 반드시 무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적인 우리의 부르심, 하나님의 이 환경적으로 나를 떠미시는 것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곳 가운데 나를 분명히 설득하셔서 나를 강요하셔서 순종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분명히 하나님은 설득해 주셔서 내 내면의 감동과 이제는 때가 되었구나, 이제는 순종해야 됐구나, 그런 내면의 감동과 울림 가운데 또 하나님의 설득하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 외적인 부르심과 내 내적인 부르심, 이 콜링들이 맞아 떨어질 때 하나님 분명히 순종의 사람으로 내 삶 가운데 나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그렇지 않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때로는 나의 열심을 가지고 뛰어들다가 아, 이거는 실수한 거 아닌가? 그러면서 중도 하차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지요. 그리고 내가 너무 과부하가 걸리거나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비록 그렇다고 할지라도, 비록 그 부르심이 실수였다라고 그렇게 판단되어지는 그런 순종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분명히 그 순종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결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부름을 받은 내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나를 부르고 계신 그 하나님, 우리가 말로만 우리가 주만 바라볼지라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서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나를 부르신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런 우리들의 신앙적인 자세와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주 앞에 쓰임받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약속의 주인공, 네, 우리 모두가 되어지고 우리 고등부에 속해 있는 우리 모든 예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네, 부르심과 관련된 아주 멋있는 말이 있는데요. 그 말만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오늘 모든 공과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는 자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항상 우리의 행동과 처신을 주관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위대하고 경이롭고 고귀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활은 그 부르심에 맞고 그 부르심에 어울리는 것이어야 합니다. 네, 아주 좋은 글귀입니다. 이 부르심에 합당하고 부르심에 어울리는 그러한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네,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자, 우리 기도로 오늘 모든 공과 네, 보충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꺼지지 않는 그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고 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오늘도 역시나 이루기를 원하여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의 백성들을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여전히 응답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든 불순종의 마음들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분이 누구신가, 그것에 우리의 초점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우리의 시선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찬 그 한 사람을 오늘도 역시나 세워주시고 그 약속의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헤세드 온놈에 속해 있는 우리 모든 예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동역자 선생님들의 가정 가운데 날마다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셔서 우리가 맡겨주신 이 사명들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선생님들 축복합니다. 네, 그럼 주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